왜 지금 쏘는 사람이 계속 미들을 쏜단 말이야.
네.
그 and는 상관없는데
뱅크.
top에서 쏠 때가 있어.
네.
그거는 앞에서 수비가 제가 돌파를 하면 끝까지 어느 정도 따라가줘야 돼.
아.
뚫려가지고 그냥 놔두면은 밑선 수비가 자기 수비가 있어가지고 애매해져. 계속 슛을 주고 있어. 앞선에서 타이트하게 따라가줘야 돼. 저 자유투 라인을 주면은 끝이거든. 근데 우리는 계속 내주고 있어.
네. 에이.
그럼 무조건 미들이니까.
그런 것 같아요. 올라가야지, 올라가야지.
바운드 패스, 바운드.
아, 아예 왼쪽 공간 다 비었었어가지고 올라가서 좋았었는데. <laughs>
어,
와. 아! 이게 살짝씩 세요, 다.
어?
살짝씩 세.
뺀다고?
이게 올릴 때 살짝씩 세요.
손을 떼?
아, 그러니까 그 영문 삼촌이 쏠 때 이게 살짝씩 힘이 더 들어가요. 근데 이게 약간 몰텐이 공이 무거워서
그래?
그런 느낌이 있어요, 다. 네. 쏠 때.
어? 다 따라잡혔다.
<laughs>
10점 차에서. 아니, 넣어줘야 돼. 아, 어이구.
에이! 아! 쏴야지, 이거. 쏴야지.
저 5분 동안 한 골 넣었는데?
그니까요.
이상이야?
쓰리 썼어야지, 아예.
24초 남았어. 아니,
사이드, 사이드. <laughs> 저분 슈터친 되게 좋으신데. 다 걸린다, 다 걸려.
없죠? 없죠?
8, 7, 6, 5.
없죠?
다 짧아, 다 짧아.
지금 우리 하는데 골밑 공격을 한 번도 이용을 안 해.
네. 아, 저희요?
근데 여기 지금 여기.
아, 여기?
골밑하고 컷하면 공간 많이 날 것 같은데.
방금도 영목이 형 주고 영목이 형이 세승이 형 줘가지고 커진 들어오는 거 패스 줘서 뚫는 거잖아.
그쵸.
공이 안에 들어갔다 하면서 나가요. 그래야 수비가 흐트러지니까.
아무도 안 하네. 에이! 에이! 오우와!
뭐가 저거?
<clears throat> 모르겠네. 진짜 모르겠는데 이거는? 블랙?
블랙 블랙. 저거는
근데 원래 안쪽에 있는 사람 걸 불긴 해요.
패스 못 믿대.
그러니까 너무 아파 같은데. 그게 딱 소리가 있잖아요.
제대로 걸렸네.
지금 끌고 끌어야지, 끌어야지, 끌어야지. 더블 했지 않았어요? <laughs> 자, 망했네.